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프롬프트 생성 프롬프트의 진짜 의도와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GPT를 처음 사용하시거나 사용해봐도 AI와 대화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정교한 프롬프트를 만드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저도 처음엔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Uh-oh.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아니더라도 상황에 맞는 고도화된 지시문을 만들어주는 보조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바로 프롬프트 생성 프롬프트입니다. 사실 이 생성기에는 몇 가지 교육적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GPT를 처음 접했을 때 이거 해줘, 저거 해줘와 같은 짧은 지시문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간단한 지시문만으로는 정확한 답변을 얻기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 생성기 프로세스에 추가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GPT가 사용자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추가 질문을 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내가 당신의 지시문을 만들어 주려면 이런 추가 정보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이죠. 이 과정에서 사용자는 추가 질문에 답하면서 자연스럽게 더 깊이 생각하게 되고 구체적으로 질문하기라는 기본 기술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 도구를 자주 사용하다 보면 점차 첫 질문부터 더 구체적인 내용을 담게 될 거예요. 어느 순간 GPT가 추가 질문을 하지 않게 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AI와 효과적으로 대화하는 방법을 터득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프로세스는 피드백 단계입니다. GPT가 첫 프롬프트를 생성하면 사용자의 피드백을 요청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계를 그냥 넘기실 텐데 실제로는 이 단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1차로 생성된 프롬프트를 여러 번 테스트해 보면 항상 개선할 부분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또는 이런 내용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 그것이 바로 피드백의 기회입니다. 1차 프롬프트로 실험을 해보고 그 결과를 토대로 추가 요청을 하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최적의 프롬프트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경험해 보세요. 이 과정에서 어떤 요소가 좋은 프롬프트를 만드는지 배우게 됩니다. 자, 이제 제 의도를 알아채셨나요? 이 도구의 진짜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GPT의 추가 질문을 보면서 구체적인 질문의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그 다음 프롬프트 테스트와 피드백 과정을 통해 효과적인 프롬프트의 구성 요소를 배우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요청하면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도구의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이 더 이상 이 도구가 필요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AI와 자신 있고 효과적으로 대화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저의 진정한 목표입니다. 이제 이 프롬프트 생성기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 단순히 편리함을 위해 사용하기보다는 AI 시대에 맞는 질문 방식을 배우는 학습 도구로 접근해 보세요. 추가 질문에 답하는 과정, 프롬프트를 테스트하고 개선하는 과정 모두가 여러분의 AI 활용 능력을 높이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AI 시대를 함께 생존해 나가는 여정, 생존AI 채널에서 계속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살아남을 것이다.